네, 안녕하세요. 영동군 장애인복지관 동양화 교실의 강사 박홍순입니다. 오늘도 만나 뵙게 되어 반갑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여섯 번째 시간으로서 노란색 장미꽃 그림 그리는 것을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림 그릴 준비 다 하셨죠? 그러면 시작하겠어요. 네, 그럼 장미꽃의 이파리 그리는 법에 대해서 자세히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우선 물감 짜는 방법은 녹청이라는 색을 짜고요. 다음에 먹물을 조금 짜고요. 붓에 물을 한 방울 묻혀서 섞겠어요. 녹청만 하면 너무 색이 파랗죠? 그래서 먹물을 섞는 거예요. 먹물하고 잘 섞을게요. 아주 잘 섞어야 돼요. 네, 잘 섞어서 진한 녹청을 만들었어요. 네, 만들었죠? 그 다음에 이것을 풀어보도록 할게요. 작은 붓으로 섞었는데 풀어서 쓸 때는 큰 붓을 이용하겠어요. 네, 큰 붓을 물을 묻혀서 섞을게. 섞였더니 아까보다 조금 가라앉는 색이 됐죠? 동양화에서는 진하게 할 때는 먹물을 섞는 게 더 잘 섞이고 색이 차분해져요. 그래서 섞어서 풀었더니 흐린 색이 됐어요. 흐린 색 지난 시간에 배웠죠? 물감을 너무 진하게 쓰시지 마시고 동양화는 풀어서 써야지 예뻐요. 흐리게 흐리게 이렇게 풀었어요. 그 다음 좀 뾰족하게 다듬었죠? 아까 만들어 놓은 색을 끝에만 묻혀서 문질렀어요. 그랬더니 붓끝은 진하고 안쪽은 흐리고 됐네요. 근데 이제 잎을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잎은 5개로 이루어져 있고요. 가운데 큰 잎, 양쪽에 점점 작아지는 잎이 되겠어요. 그래 큰 잎부터 잎이 위를 향했어요. 그럴 때는 붓을 위로 향해서 꾹 찍어서 힘껏 붓끝이 한쪽 방향으로 가게 이렇게 돌릴게요. 다음에 다시 요 안쪽에 흐린 색을 묻히고 끝에 진한 색을 묻히고 진한 색 묻히고 다시 요 두 번째 잎을 이어서 이렇게 또 마주보고 있죠? 마주보고 마지막 조금 더 작게 마주보고 여기 잎이에요. 다시 이 방향을 바꿔서 옆으로 된 모습도 그려보도록 하겠어요. 옆으로 됐을 때는 꾹 찍어서 위로 붓끝이 한쪽으로 위로 가게 붓을 점점 들면서 이렇게 뺐어요. 그럼 진하고 연하고 나올 수 있게 또 마주보고 있죠. 하나, 좀 밀고 할게요. 이번에는 측에서 옆에서 본 모습이기 때문에 이렇게 하지 말고 아까와 다르게 옆 그냥 붓 생긴 모양대로 이렇게 작게 작게 붓끝이 위로만 가게 하시면 돼요. 한 번 더 다시 이번에는 반대로 왼쪽을 볼게요. 하나, 둘, 셋, 점점 작게 넷, 다섯. 다시 해볼게요. 또 반대로 이제 아래쪽을 향할 수도 있겠죠? 아래서 붓끝이 한쪽으로 치우치게 하고 붓을 점점 들었어요. 흐린 색 묻히고 진한 색 묻히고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됐어요. 그럼 그 다음에 잎맥을 그려줘야 돼요. 아까 진하게 섞었던 작은 붓이 있죠? 이 붓을 이용해서 안에서 바깥쪽으로 중심선을 그리고 하나, 둘, 하나, 둘. 요 각도가 조금 넓게 넓게 잎맥을 그릴게요. 그리고 가운데서 몇 번 그리는 정해진 건 없고요. 한 3개, 2개나 또 3개, 2개 그려도 되고. 여기도 이렇게. 그리고 잎 그리는 방법을 해 놓으시면요, 다음에 다른 식물 그릴 때도 응용해서 그릴 수 있어서 연습 좀 해 놓으셔야 돼요. 네, 이렇게 그리면 되겠어요. 이거를 여러 번 연습해서 농담이 진하고 연하고 잘 나오게 해보세요. 그러면 바로 또 장미꽃, 노란색 장미꽃 그리는 법에 대해서 설명하고 꽃과 잎을 합쳐서 작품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노란색 장미는 어떻게 할까요? 노란색 물감을 먼저 짜겠어요. 노란색 이쪽에 짤걸 그랬나? 노란색 짰어요. 그 다음 주황색은 조금만 짤게요. 그럼 꽃을 먼저 그려보도록 할게요. 붓에 물을 묻히고 물도 조금 하고 물감을 좀 어떻게 해요? 동양은 연하게 풀어서 쓰셔야 된다고 했어요. 좀 연하게 풀어 쓰세요. 진하게 쓰면 포스터 물감처럼 돼서 안 이뻐요. 그래서 연하게 풀어 쓰시면 좋겠어요. 그래서 붓에 듬뿍 골고루 속에 안에까지 잘 묻힌 다음에 뾰족하게 다듬을게요. 그런 다음에 항상 붓끝에는 진한 색, 노랑보다 진한 주황색을 묻힐게요. 그랬더니 보이시죠? 끝은 진하고 연하고. 지난 시간에 배운 그대로 한번 연습해 볼게요. 붓끝을 위로 하고 아래로 둥글게 둥글게 둥글 굴려서 점점점 위로. 다시 한번 이렇게. 그럼 작게도 해보세요. 작게도. 네, 이거 연습 많이 하시고요. 그 다음에 방향을 바꿔서 이쪽 왼쪽을 보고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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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또 연습. 작게도 작게도 해보세요. 뭐 크게도 해보시고 마음대로 연습. 또 반대로 거꾸로 거꾸로 마찬가지 붓끝을 안쪽 아래쪽으로 향해서 둥글게, 뒤에 흐린 색, 앞에 진한 색 이렇게 둥글게, 반드시 하지 말고 둥글게. 작게도 해보시고 작게도 작게도. 반대로 왼쪽을 향해서 이쪽을 볼게요. 여기도 둥글게 둥글게. 작게도 하고 크게도 하고. 됐죠? 연습하셨으면 꽃을 한 송이 만들어 볼게요. 예, 그러면 꽃을 그리도록 해보겠습니다. 우선 방금 연습하신 거를 응용해서 우선 중심을 하나 만들고요. 세모, 그 다음 작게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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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짝 붙여서 하세요. 여기 흰색 공간이 많지 않게 붙여서 하는 게 좋아요. 이렇게 됐고요. 다시 이제 붙여서 이어서 또 그릴게요. 중심을 해놓고 둥글게 둥글게 돌아가면서 이렇게 할게요. 또 한 송이 다시 흐린색, 진한색 할게요. 여기 또 해볼게요. 꽃도 얼굴이 있다고 그랬죠? 이쪽을 보도록 하면 여기를 넓게, 여기는 좁게, 여기는 넓게, 위에는 좁게.
한번 찍은 붓으로 꽃 한 송이를 완성하셔야 돼요. 다시 찍으면 색이 달라지니까. 여기 하나 더 그릴게요. 둥글게. 이렇게 하고, 그러면 봉우리는 점을 두 개, 하나, 두 개, 이게 봉우리예요. 다시 이쪽에 해볼까? 점 하나, 둘, 하나, 두 개가 봉우리가 되겠어요. 네, 이 정도 그렸고요. 그러면 잎을 붙여보도록 할게요. 네, 봉우리 먼저 해볼게요. 봉우리는 연두색으로, 연두색을 묻히고, 붓끝에는 아까 주황색, 진한 색을 묻혔어요. 이렇게 됐어요. 하나, 가운데, 양쪽에 꽃받침 하나, 둘, 셋. 다시 해볼게요. 쭉 꾹 누르고 꽃대 이렇게 됐죠? 그 다음 잎도 한두 개 넣어볼까? 이렇게 잎도 넣고, 이쪽에도 봉우리 하나, 둘, 셋. 꽃받침, 꽃대, 그 다음 잎, 잎을 여기도 넣어볼까? 그 다음 진한 잎을 넣겠어요. 아까 처음에 설명한 진한 잎, 흐린 색 묻히고 진한 색 묻히고, 자, 꽃 주변에 붙이도록 할게요. 여기 아까 옆으로 한다고 그랬죠? 이렇게 점점 작게. 이렇게 3개만 넣어도 되고요. 5개 넣어도 되고, 5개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마주보고 이렇게. 다시 여기도 하나, 둘, 셋. 네, 이 정도만 하고요. 잎을 그렸으면 잎맥을 그리도록 할게요. 잎맥은 진한 색으로 작은 붓으로 붓을 딱 수직으로 세워서 중심, 잎의 중심 하고 한쪽으로 치우쳐도 돼요. 이렇게 위쪽으로.
잎맥을 다 그렸습니다. 그 다음에 줄기를 그려서 완성해 보도록 할게요. 줄기는 아까 있는 색을 섞어서 할게요. 이거는 아래에서 위로 가도록 하겠어요. 시작 아래에서 위로 이렇게 뻗쳐 가볼게요. 네, 줄기를 그렸어요. 그 다음에 꽃 가시를 그리도록 할게요. 가시는 빨간색, 연지색이 어울리겠네요. 작은 붓으로 물감을 묻혀서 점을 이렇게 찍을게요. 뻗쳐 이렇게 바깥쪽으로 툭 쳐요. 이렇게 쳐서 가시를 표현하면 됩니다. 가끔씩 이렇게. 자, 이렇게 완성했습니다. 여러분도 집에서 이렇게 한번 잘 따라서 노란색 장미꽃을 그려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잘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